무료 HTML CSS template을 Rails 프로젝트로 가져와서 나만의 소개 페이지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로운 workspace를 만들어 줍니다. 이때 new profile이라고 workspace name을 정해 주겠습니다. 이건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public으로 할 거고 반드시 루비 프로젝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git clone을 해오지 않고 그냥 workspace를 생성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생성되는 동안 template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구글을 열어주시고 HTML templates free 이런 키워드들 좀 조합을 해보시면 여러가지 사이트가 나올 텐데요. 여기 보시면 freecss.com도 있고 쭉 내려보시면 startbootstrap.com이라고 Bootstrap이란 걸 기반으로 한 template도 있습니다. 다음에 HTML5 up responsive 반응형 디자인, 그냥 PC에서는 넓게 보이고 폰에서는 딱 폰에 맞게 보이는 그런 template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사용하지 못하는 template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wix.com의 template들은 솔루션을 Wix로 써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수정하기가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워드프레스의 template도 WordPress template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순수하게 HTML과 CSS, JavaScript 정도로만 구성된 template을 구해와야 됩니다. 일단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충 사이즈에 따라 이렇게 반응형으로 보이는 사이트구나 이런 걸 보시면 되고, 얘는 Heroku 사이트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쭉 내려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는데 뭐가 마음에 들지는 사실 이런 데모를 한번 보면서 파악을 해보시면 되고요. 데모를 보시면 대충 이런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굉장히 심플하죠. 얘를 해볼지 아니면 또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랜디드라는 template도 있는데요. 여기 컴퓨터 화면이 있고 이렇게 또 간단히 자기소개를 할 수 있는 이런 페이지가 있습니다. 얘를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하셔서 소스 코드를 그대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데스크탑에 그대로 압축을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클릭하면 압축이 풀리겠죠. 그래서 Finder를 하나 열어주시면 그 압축 풀린 파일들이 있을 겁니다. 보통은 거기 가장 처음에 index.html이 보이고 그리고 assets라고 해서 뭐 css, js 이게 밖에 나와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상대적으로 이 index에서 assets 들어가서 css 들어가서 얘를 링크로 걸어오거나 아니면 자바스크립트 파일들을 가져오거나 폰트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 구조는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되 Rails에 있는 public 폴더 바로 밑에는 반드시 index.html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들을 우리 C9 프로젝트에 public을 열어서 이쪽 public 디렉토리 안에다가 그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움직여서 public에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업로드가 쭉 진행이 되고요. 이 public 디렉토리 바로 밑에 index.html이 위치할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주시고 그리고 images랑 assets 이 디렉토리 구조가 원래 template이 가지고 있는 거랑 그대로 유지되면 됩니다. 이제 다 올라왔으면 미리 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un project를 해주시면 Rails 서버가 실행이 됩니다. 네, 이 세 줄이 나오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다는 의미였었죠. 그래서 미리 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네, 방금 가져온 template이 그대로 뜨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